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오늘은 교정시력이 잘 안 나와서 실제로 잘 보이지 않는 시력, 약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약시라는 것은 시력이 잘 보이지 않아서 교정을 하기 위해서 도수 안경을 맞추거나 콘택트렌즈 써도 잘 보이지 않아서 눈을 찡그리거나 다른 쪽 눈으로만 바라보게 되는 불균형스러운 시력을 의미하기도 하고, 양쪽이 약시가 다 있을 때는 양쪽이 잘 보이지 않는 시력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약시는 외관상으로 봐서는 표시가 나지가 않아요. 우리 눈으로 빛을 이렇게 넣게 될 때 잘 안 보이면 안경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쉽지만, 눈으로 빛이 들어오는 것이 이 망막까지 들어가게 됐을 때 충분히 소화가 되어야만 잘 보이게 되는 이 안구, 눈의 특성상 시력의 발달이 제대로 안 되게 되면 빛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잘 되지 않아서 잘 볼 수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약시라는 것을 한번 진단받게 되면 정말 잘 볼 수가 없는 것일까요? 실제로 많은 논문, 인터넷에 정보를 서치해 보게 되면 잘 볼 수가 없다, 일정 나이를 벗어나게 되면 교정 시력이 개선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어, 이런 문헌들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저희 안경원에 음, 지난주에 사십 대 후반 여성 고객님이 강서구에서 찾아오셨어요. 그 고객님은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실제 본인은 삼십 년째 한쪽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다른 쪽 눈으로만 보고 있는 생활이 연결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한쪽이 잘 보이지 않아서 그런 건지 잘 보이던 한쪽 눈도 잘 점점 점점 침침해 보여서 자꾸 눈을 찡그리고 보인다는 것이 불편사항이고 눈피로와 두통, 어지러움의 원인이 아닐까 생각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안과도 가보고 안경도 맞춰봤는데 안과에서는 약시잖아요. 교정이 안 된다는 거 아시지 않나요? 라고 안내를 받고 터덜터덜 돌아오시고, 안경을 맞춰봤을 때는 쓰나 안 쓰나 쓰나 안 쓰나 별 차이가 없어서 너무 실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친구 소개로 저희 안경원에 오셨는데요. 실제로 그 고객님의 시력을 재보니까 이해를 돕고자 시력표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른쪽은 시력이 영 점 일, 왼쪽은 시력이 영 점 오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이었어요. 고객님은 영 점 칠팔은 그냥 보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셨지만 실제로 재보니까 시력이 많이 떨어져서인지 영 점 오가 밖에 안 나왔던 거죠. 그래서 밤이 되면 더 침침하고 조명, 자동차 라이트들이 막 번져 보이고 낮에는 눈이 부시고 가까이는 점점 침침해지는 다양한 시력 불편을 많이 느끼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정밀 시력 검사 그리고 눈 초점 측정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든 고객님의 시력을 개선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밀 시력 검사 결과 고객님의 오른쪽 왼쪽 눈 초점이 다른 이유 때문에 이렇게 글씨들이 또렷하게 보여야 될 것들이 한쪽 눈은 이렇게 번지고 양쪽 눈으로 다 같이 봤을 때 물체가 겹치고 퍼져 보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눈 초점 방향을 다시 맞추어 드리고 번져 보이고 흐려 보이는 왼쪽 교정과 함께 흐렸던 약시를 영 점 일에서 어디까지 개선할 수 있었냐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사이까지 개선을 할 수가 있었어요. 고객님의 얼굴 표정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와, 정말 잘 보입니다. 이거 기적 아닌가요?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을까요? 이런 환희에 찬 얼굴, 기쁨에 찬 얼굴을 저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눈, 이 안구에 빛이 들어가게 될 때 오른쪽, 왼쪽 눈에 빛이 들어가는 각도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각도로, 이 각도로 넣어야 될 곳엔 빛의 각도를 이렇게 꺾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눈에 빛이 들어갈 부분에서는 이 각도를 맞추어서 빛의 각도가 틀어지지 않게, 꺾어지지 않게 다시 맞추어 넣게 되는 정밀 시력 검사를 통한 안경으로 시력 개선을 도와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눈 초점을 맞추고 시력 개선이 이루어진과 동시에 입체 감각, 입체 감각이 개선되고 거리 감각도 더욱더 명확하고 쉽게 됨과 동시에 여기 눈가 주름 있죠? 이렇게 찡그리고 보는 이런 불편도 함께 사라지게 되었죠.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안경 광학과 정밀 시력 검사, 그리고 진심을 통한 시력 개선을 해드리고자 하는 의지가 모아졌고, 그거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본인의 시력을 개선하고자 노력을 해와서, 해오시고 여기까지 방문 주셨던 고객님의 용기라고 봅니다. 그 용기가 없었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 지나가는 사람이었다 하더라도 저희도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약시는 외관상으로 봐서는 표시가 안 나거든요. 본인만 느끼게 됩니다. 보통은 개선 안 된다고, 어렸을 때밖에 개선이 안 된다고, 성인 되면은 더 잘 볼 수가 없다고 알려져 있는 이런 약시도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많게는 지금처럼 네, 다섯 단계씩 개선되는 경우가 저희는 현실적으로 생기고 있습니다. 계속 쌓여가고 있습니다. 약시 때문에 한쪽 시력이 너무 불편한 경우가 있다면, 또는 운전이나 또는 활동하는 데 있어서 거리 감각이나 계단 내려가게 될 때 높낮이가 헷갈려서 자꾸 넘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생긴다면, 집중을 하는 데 있어서 글씨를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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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 나가야 되는데 자꾸 잘 보이다가도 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약시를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안과 전문의와 상의해보고도 또는 안경을 맞춰봤어도 시력 개선이 안 되고 어지러움, 눈이 침침한, 찡그리고 바라보는 다양한 시력 불편이 있다면 약시 개선을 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십시오. 용기를 내시는 분께 광명과 밝은 세상이 다가올 것입니다. 저희도 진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서 밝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약시를 가지고 있는 많은 분들께 희망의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